안녕하세요. 여름철 대표 보양식 장어, 쫄깃하고 고소한 맛에 힘까지 불끈 솟아나게 해주는 국민 생선이죠. 그냥 먹어도 훌륭하지만 어떻게 먹으면 이 좋은 장어를 더 건강하게 즐길 수 있을까요? 한번 같이 알아볼까요? 화면을 두 번 누르면 당신의 가족에게 건강이 찾아옵니다. 첫째, 장어는 기력 회복과 스태미나 향상에 좋아요. 양질의 단백질, 비타민, 미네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. 둘째, 눈 건강에도 탁월해요. 비타민 A가 풍부해 야맹증 예방과 시력 보호에 도움이 됩니다. 셋째, 혈관 건강에도 좋아요. 불포화 지방산이 많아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하고 혈관 건강을 지켜줍니다. 그렇다면 장어 어떻게 먹으면 더 건강할까요? 첫째, 구이로 담백하게 드세요. 기름을 충분히 빼면서 굽는 것이 좋습니다. 둘째, 생강과 함께 드세요. 생강은 장어의 느끼함을 잡아주고 소화를 돕는 찰떡궁합입니다. 셋째, 상추 같은 쌈 채소와 함께 드시면 영양 균형을 맞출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설탕이나 나트륨이 많은 과도한 양념은 피하는 것이 좋아요. 마지막으로 장어와 같이 먹으면 조심해야 할 음식도 있습니다. 복숭아, 사과, 포도처럼 유기산이 많은 과일은 장어의 지방 소화를 방해해 설사를 유발할 수 있으니 함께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. 장어는 이미 훌륭한 보양식이지만 올바른 방법으로 섭취해 건강 효과를 극대화하세요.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